안녕하세요. 한컴뉴스 강수인입니다. 주인공이 유명인들을 내세우며 사기 행각을 벌이고 수사기관들을 조롱하는 내용이 담긴 영화 캐치미 이프 유 캔이 이십일 세기 한국에서 펼쳐졌습니다. 투자자들로부터 수천억 원을 받은 뒤 위조한 서류로 대부업체와 부실기업 등에 투자한 혐의를 받는 옵티머스 자산운용 대표와 대부업체 대표에 대해 검찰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 그런데 검찰 내부에서는 수사망이 확대될 경우 권력형 게이트가 열릴 수 있다고 조심스럽게 관측했는데요. 특히 옵티머스 자금 이천억 원이 투자된 기업들 중 절반가량의 기업 대표가 조폭 출신 이대 주주 이모 씨로 드러났습니다. 한편 이 사태를 놓고 언론에서는 희대의 사기극이 아니냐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번 사태에 정관계 고위 인사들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어서 권력형 게이트로 번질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인데요. 옵티머스 자문단에 이헌재 전 경제부총리, 채동욱 전 검찰총장, 김진훈 전 군인곤제회 이사회, 이사장 등 거물급 인사들이 포진해 있었다는 건 이미 알려진 사실이죠. 이와 함께 옵티머스 사내이사인 윤모 변호사의 아내인 이모 변호사가 지난해 시월부터 청와대 민정수석실 행정관으로 근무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이와 관련해 옵티머스 회장 이름으로 회사 경영에 깊숙이 관여했던 양호 전 나라뱅크 은행장은 이 전 부총리와 고등학교 동창으로 친분이 있는데 양 씨가 인맥을 동원해 로비를 벌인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데요. 검찰은 수사가 진행되면서 이와 관련된 정계 인사가 추가적으로 드러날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. 국내 대형 증권사를 비롯해 시중은행과 공공기관을 삼 년 가까이 감쪽같이 속이고 금융당국의 감시망까지 요리조리 피해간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옵티머스 자산운용 사태. 과연 이번 사건이 권력형 게이트로 비화될까요? 지금까지 한컴뉴스 강수인이었습니다.